좀 술술술술 영화 보듯이 읽고 싶은 그런 책들을 주로 골라서 책들을 팔고 있고요. 기억상점은 기억상점이라는 브랜드의 제품들을 가지고 있어요. 인터넷에서만 팔거나 살 수 있었는데 그 물건들을 직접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 있는 함덕 바다를 찍은 이 메모지예요. 저희 메모지에는 다 이렇게 뒤에 짧은 제가 쓴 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
잘하고 있어요. 저보다 잘 올라가고.
간단한 뜨개질을 하면서 자신이 다녔던 여행 얘기도 하고 인생 얘기도 하고 그리고 재밌게 읽었던 책 이야기도 하고.
여기가 묶여질 거 아니에요? 그 묶여지는 게 요만큼 남는다.
기억 상점이라는 곳이 꼭 기억되기를 바라지는 않아요. 지나시다가 그냥 부담 없이 들려서 편안하게 잠깐 쉬었다 가셔도 되고 약간 그런 공간이길 바랍니다.